6월 3주차 이번 주에 가장 핫했던 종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테마로 분류되지 않거나 별다른 이슈 없이 올랐던 소수의 종목들은 제외했습니다. 먼저 이번 주는 특정 테마가 두드러졌다기보다는 반도체와 조선, 전력설비, 자동차 부품 테마에서 골고루 신고가 종목들이 나와주었습니다. 동해 가스전이나 방산 섹터에서도 한 개씩 신고가를 가는 종목은 있었지만 테마 전체가 강했던 느낌은 아니었는데요. 가스전에서는 GS, 방산 섹터에서는 LIG넥스원이 52주 신고가를 달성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 4개의 테마가 왜 강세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반도체 테마의 경우 가장 이슈로 작용했던 부분은 바로 엔비디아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미국 증시에서 시가총액 1위를 달성했던 부분입니다. 다시 하락하긴 했지만 엔비디아에 발맞춰 SK하이닉스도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에서 일부 반도체 기업들이 신고가를 달성했으며 특히 SK하이닉스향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기업들이 시장에서 좀 더 부각된 모습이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시가총액 1위 소식 외에도 DB하이텍이 테슬라에 공급될 반도체 파운드리 생산을 앞두고 있으며 실사를 통과할 경우 양산에 들어간다는 소식과 삼성전자 사장 출신인 고동진 국민의힘 의원이 반도체 특별법 1호 법안을 발의했다는 소식도 있었으니 체크해주시고요. 이어서 조선 테마의 경우 주요 조선사들의 일감이 3년 뒤인 2027년까지 꽉 차는 등 수주 호황이 이어지면서 실적 기대감이 지속된 모습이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총 3조 3,500억 원 규모의 폴란드 해군 차기 잠수함 사업인 오르카 프로젝트 수주 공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전해졌으며 한화그룹은 국내 기업 최초로 미국 조선 시장에 진출하면서 미국 상선과 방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게 됐다고 평가받았는데요. 한화그룹은 미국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필리 조선소의 지분 100%를 인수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필리 조선소는 노르웨이의 석유가스 재생에너지 전문기업인 아커의 미국 소재 자회사로 미국 본토 연안에서 운항하는 배를 건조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운반선과 컨테이너선 등 대형 상선의 50%를 공급받는 업체입니다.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조선 관련주들이 조용히 신고가를 경신해주는 모습이었네요. 다음으로 전력설비 테마는 최근 한국전력공사가 41조 원 규모의 인도네시아 송전망 구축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되었는데요. 김동철 한전 사장은 인도네시아 전력공사 본사에서 전력 분야 신사업 공동추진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졌으며 이번 업무 협약을 기반으로 실제 사업까지 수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 외에는 새로운 호재가 있던 것은 아니었으며 전력설비 테마는 최근 화장품과 식료품 그리고 동해가스전 테마에 밀려서 힘을 못 썼던 만큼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순환매가 나와주는 분위기였네요. 이어서 자동차 부품 테마에서는 현대차가 인도 증시 상장을 위한 기업 공개 예비 서류를 제출했다는 소식이 가장 큰 호재로 작용했어요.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았지만 유진투자증권에서는 현대차가 상장을 통해 약 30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을 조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이는 인도 증시 상장 최대 규모로 예상되고 있어 현대차의 주가가 현재보다 약 18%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종목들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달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주 상승률 1위, 5위 종목은 화장품 테마에서 나왔어요. 이번 주에 화장품 테마가 전체적으로 강했다기보다는 좋은 재료가 붙어주었던 종목들 위주로 강한 상승률이 나와주었는데요. 먼저 웨스트라이즈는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과 경영권 변경, 3자 배정 유상증자 공시를 연달아 띄우면서 이번 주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어요. 웨스트라이즈는 최대주주인 베노티엔알 외 2인이 부발디아 투자조합 외 3인의 보유주식 900만 주를 405억 원에 양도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는데요. 베노티엔알이 웨스트라이즈의 주식을 양도한 이유는 재무구조 개선 및 현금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이며 양도 예정일은 오는 7월 24일이라고 공시했습니다. 또한 운영자금 확보 목적으로 알엔제이 파트너스를 대상으로 한 200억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 공시도 있었는데요. 유상증자는 7월 19일에 납입을 완료하고 7월 24일에 최대주주가 알엔제이 파트너스로 변경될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공시들 속에서 웨스트라이즈가 이번 주 상승률 1위 종목으로 등극해 주었네요. 이어서 청담글로벌은 성장 잠재력이 높은 국내 브랜드를 해외에서 마케팅하고 브랜딩하며 성공적인 브랜드로 안착할 수 있도록 원스톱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커머스 업체인데요. 중국의 최대 쇼핑 페스티벌이자 중국의 쿠팡이라고 볼 수 있는 징동닷컴의 창립기념일인 6.18 쇼핑 페스티벌이 열렸던 가운데 청담글로벌이 징동닷컴의 국내 유일한 1차 벤더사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징동닷컴과의 벤더 계약은 청담글로벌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청담글로벌은 징동닷컴에서의 화장품 매출을 토대로 급성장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부각되면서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도 청담글로벌이 특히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네요. 다음으로 이번 주 상승률 3위, 10위 종목은 식료품 테마에서 나왔습니다. 사조대림은 냉동김밥 3종을 선보이고 미국을 시작으로 전세계 시장에 수출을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계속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사조대림은 지난 4월부터 미국으로 김밥 수출을 시작해 총 36톤을 출고했으며 이후로도 매달 7만 2천 줄가량의 김밥을 수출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 이 소식이 전해진 뒤 이번 주 내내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갑자기 김밥 먹고 싶네요. 한편 엠에스씨는 처음에 엠에스지라고 잘못 썼다가 수정했는데요. 엠에스씨는 각종 K푸드에 들어가는 소스류를 생산하여 미국과 일본, 유럽과 남미 지역으로 수출하는 기업입니다. 엠에스씨는 쇠고기 액기스와 치킨 액기스, 사골 액기스와 동골 농축액 등 육류를 원료로 한 액상 분말 제품부터 야채류를 이용한 액상과 분말 제품, 그리고 해산물과 각종 찌개, 불고기와 떡볶이, 만두용 양념장 등 여러가지 맛을 내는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모든 음식에 사용되는 조미료와 첨가제를 생산하면서 주요 고객사로도 씨제이제일제당과 롯데, 삼양, 농심 등의 식품 대기업을 두고 있어 K푸드 확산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부각되며 엠에스씨가 사조대림과 함께 식료품 관련주 중에서도 높은 상승률을 기록해 주었네요.
이어서 이번 주 상승률 4위, 6위 종목은 반도체 테마에서 나왔는데요. 로체시스템즈와 제이앤티씨 모두 유리기판 키워드로 묶였기 때문에 유리기판으로 기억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유리기판은 플라스틱 같은 기존 소재보다 세밀한 회로 형성이 가능하고 열과 휘어짐에도 강하며 얇고 전력 소비도 우수하기 때문에 차세대 반도체 소재로 불리우는데요. 단점이라면 가격이 비싸고 유리 특성상 외부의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수율을 높이기 위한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전문 기술을 가진 기업들에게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어요. 로체시스템즈는 1997년 설립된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제조 장비 업체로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디스플레이 등을 두고 있는데요. 반도체 기업들이 생산량을 늘리면 반도체 장비 발주 물량도 늘어나서 로체시스템즈의 매출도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현대차증권은 로체시스템즈에 대해 유리기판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된다면 로체시스템즈의 레이저 커팅 장비 부문이 가장 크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도 로체시스템즈의 레이저 커팅 장비 부문이 핵심 사업으로 성장할 거라 기대된다며 로체시스템즈가 유리 커팅 머신을 전세계 최초로 개발 및 양산하여 판매 중이기 때문에 유리기판 시장이 커질수록 큰 성장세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두 증권사 모두 로체시스템즈에 대한 목표 주가나 투자 의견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제이엔티씨는 이번 주에 특별히 급등할 만한 재료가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이엔티씨는 지난 4월부터 계속 같은 제목의 기사만 붙고 있는데요. 삼성전기가 독일 엘피케이에프와 국내 켐트로닉스 등의 제조 장비 회사들과 제조 공급망을 구축하고 함께 연구를 진행한다고 전해진 가운데 새 회사는 유리기판 제조에서 가장 핵심 공정인 티지브이를 위한 장비를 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티지브이란 유리관통 전극의 약자로 유리에 미세한 구멍을 뚫어서 촘촘한 미세 회로를 만들어내는 어려운 기술인데요. 제이엔티씨가 티지브이 방식의 유리기판 신사업에 진출한다고 발표한 부분이 지속 부각되며 높은 상승률을 보여준 것으로 파악되네요. 나머지 종목들은 각각 조선과 2차전지 등의 테마로 묶인 종목들입니다. 먼저 인화정공은 아시아나항공 화물사업부가 매물로 나온 가운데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저가 항공사인 에어인천이 선정됐다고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인화정공은 에어인천의 실소유주나 다름이 없는 만큼 결국 아시아나항공의 최대 주주는 인화정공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부각된 모습이었는데요. 인화정공은 과거 선박엔진 전문기업인 에이치에스디 엔진을 인수한 뒤 한화그룹에 되팔아서 재미를 본 적이 있는 만큼 이번 아시아나항공 화물사업부 인수에도 비슷한 모습이 재현될 거라는 기대감을 입은 모습이었네요. 이어서 스카이문스테크놀로지는 원래는 통신장비와 소프트웨어 등을 이동통신사나 방송사 등에 공급하는 기업인데요. 최근 2차전지 관련 이사진들을 영입하고 2차전지 신사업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알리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카이문스테크놀로지는 이번 주에 관련 이사진들을 영입했다는 임시주주총회 결과를 공시하고 기존 대표이사가 나가면서 대표이사가 김동환 대표로 변경됐다고 공시했는데요. 또한 유상증자 납입일을 5일 앞당겼다는 정정 공시도 올라오면서 납입일이 지연되거나 유상증자가 취소되는 등 주주들이 걱정할 만한 리스크를 안심시켜주는 모습도 긍정적으로 작용되었습니다.
마지막 두 종목입니다. 풍원정밀은 1996년에 설립된 OLED 증착용 금속 마스크 기업으로 2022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는데요. 풍원정밀은 별다른 호재나 공시 없이 30%가 넘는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화요일에 일본이 독점해오던 OLED 제조 공정의 핵심 부품을 국산화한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지면서 상한가에 들어가 주었어요. 아마 그전에는 내부자 정보를 통한 상승이 아니었을까 추측합니다. 풍원정밀은 올해 3분기부터 6세대 OLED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fine metal mask 양산을 시작하여 삼성 디스플레이에 공급한다고 전해졌어요. 오는 9월에 첫 발주를 시작으로 공급 물량을 빠르게 늘려나갈 예정이며 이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아이티용 8세대 OLED 생산라인 설치 및 가동 시점에 맞춘 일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해당 소식에 풍원정밀이 이번 주 상승률 8위로 마감해 주었네요. 끝으로 에이프릴바이오는 2013년에 설립된 제약사인데요. 신약 후보물질을 임상 1상 전후로 기술 이전하여 기술료로 매출을 내는 기업입니다. 에이프릴바이오는 이번에 미국 신약 개발사인 에보뮨을 대상으로 자가 염증질환 치료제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하면서 성과를 뽐냈는데요. 에보뮨은 2020년 4월 미국 캘리포니아에 설립되어 현재 아토피와 건선, 염증성 장질환 치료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의 총 계약 금액은 한화로 6,558억 원이며 경상기술료는 별도로 받을 예정이라고 전해졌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에이프릴바이오는 코스닥 상장 2년 만에 흑자 전환 달성이 유력해졌으며 막대한 현금 자산과 누적 milestone을 바탕으로 기업 가치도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기술 수출로 주주들의 성원에 보답하겠다고 덧붙였어요. 이번 계약 금액의 경우 최근 매출액 대비 몇 프로라고 정확하게 공시되지는 않았지만 자기 자본 대비 10% 이상에 해당한다고 써 있었는데요. 이번 계약은 2021년 이후 두 번째 기술 수출이며 이번 계약을 통해 에이프릴바이오의 현금 자산은 약 900억 원, 누적 milestone은 1조 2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강세 테마와 상승률 상위 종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주도 성투하세요.